히가시노 게이고 백야행. 1. 긴테쓰 후세역에서 나와 선로 옆을 서쪽 방향으로 걸어갔다. 10월인데도 날씨가 몹시 후텁지근하다. 땅이 바짝 말라있어 트럭이 싱 지나가고 나자 흙먼지가 눈으로 날아들었다. 얼굴을 찡그리고 눈가를 비볐다. 사사가키 준조의 발걸음은 결코 가볍지 않았다. 원래 오늘은 비번이다. 오랜만에 느긋하게 책이나 읽을까 생각했다. 오늘을 위해 마쓰모토 세이초의 신작을 읽지 않고 아껴두기도 했다. 왼쪽으로 공원이 보였다. 꼬마들이 하는 동네 야구라면 두 게임 정도는 동시에 할 수 있을 만한 넓이였다. 정글짐, 그네, 미끄럼틀 등 기본적인 놀이기구도 있다. 이 부근에 있는 공원 중에서는 제일 크다. 정식 명칭은 마스미 공원이다. 그 공원 너머에 7층짜리 건물이 서 있다. 언뜻 보기에는 특별할 게 없는 건물이다. 그러나 사사가키는 그 건물 안이 거의 텅 빈 상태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부경 본부로 발령 나기 전까지 그는 이 부근을 관할하는 서우세 경찰서에서 근무했다. 건물 앞에는 이미 구경꾼들이 몰려와 있었다. 그들에게 에워싸이듯이 서 있는 경찰차 몇 대가 보인다. 사사가키는 곧장 그 건물로 향하지 않고 공원 앞길에서 오른쪽으로 돌았다. 모퉁이에서 다섯 번째 집에 오징어 구이라고 쓰인 간판이 걸려 있었다. 입구에 너비가 1미터도 채 안 되는 조그만 가게다. 길을 향해 오징어를 굽는 철판이 놓여 있고 그 안에서 50살 전후로 보이는 뚱뚱한 여자가 신문을 읽고 있었다. 가게 안에서는 막과자도 팔고 있지만 아이들은 보이지 않는다. 아줌마, 한 장 구워봐요. 사사가키가 말을 건넸다. 중년 여자는 얼른 신문을 덮었다. 아, 네네. 여자가 일어서며 신문을 의자에 내려놓는다. 사사가키는 담배를 입에 물고 성냥으로 불을 붙인 후 그 신문을 들여다보았다.
후생성 시장의 어패류 수은 농도 검사 결과 발표. 그런 제목이 보인다. 그 옆에 조그맣게 생선을 대량으로 섭취해도 허용치를 넘지 않는다라고 쓰여 있다. 지난 3월에 구마모토 미나마타병에 대한 판결이 있었고 니가타 미나마타병, 요카이치 시 대기오염, 이타이이타병까지 4대 공해 재판의 결심이 있었다. 모두 원고인 환자 측이 승소했다. 이 일련의 사건으로 공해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졌다. 특히 자신들이 평소에 자주 먹는 생선이 수은이나 PCB에 오염되지 않았을까 하는 불안이 전국적으로 확산되었다. 오징어는 괜찮으려나? 사사가키는 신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다. 오징어를 굽는 철판은 두 장의 철판을 경첩으로 이어놓은 모양이다. 한쪽 철판에 밀가루와 계란 반죽을 입힌 오징어를 올려놓고 그것을 다른 쪽 철판으로 덮어 누르며 열을 가하는 식이다. 오징어 굽는 구수한 냄새가 식욕을 자극했다. 10분쯤 열을 가한 후 여자는 철판을 벌렸다. 둥글 넓적한 오징어 구이가 한쪽 철판에 들러붙어 있다. 거기에 소스를 얇게 바르고 반으로 접는다. 그리고 갈색 종이에 싸더니 여기 있어요 라며 사사가키에게 내밀었다. 오징어 구이 40엔이라고 쓰인 팻말을 보고서 사사가키는 돈을 지불했다. 고맙습니다. 여자는 사근사근하게 말하고 나서 신문을 집어들고 다시 의자에 앉았다. 사사가키가 몸을 돌려 가게를 떠나려는데 한 중년 여자가 가게 앞에서 걸음을 멈추고 가게 여자에게 인사를 건넸다. 별일 없죠? 동네 주부인 모양이다. 시장 바구니를 들고 있다. 저기가 왜 저렇게 시끌벅적한지 모르겠네. 무슨 일이 생겼나? 주부인 듯한 여자가 건물 쪽을 가리킨다. 그런가 봐요. 아까부터 경찰차가 여러 대 가던데. 아이들이 다치기라도 했나 보죠. 오징어 구이 가게 여자가 말했다. 아이들이라니요. 건물에 웬 아이들이 있죠? 사사가키가 돌아서서 물었다. 저 건물 지금은 아이들 놀이터예요. 저러다 언젠가는 다치지 했는데 정말 다친 아이가 생긴 거 아닐까요? 허, 저런 건물 안에서 뭐라고 논답니까? 글쎄요, 저야 모르죠. 아무튼 저 건물은 하루빨리 어떻게 해야 해요. 얼마나 위험하다고요.
사사가키는 오징어 구이를 다 먹고 난 후 건물로 향했다. 오징어 구이 가게 여자가 뒤에서 보고 있다면 한가한 참에 호기심이 발동한 중년 남자로 여길 것이다. 건물 앞에 가까이 가니 제복 경찰들이 로프를 치고 구경꾼들을 저지하고 있었다. 사사가키는 로프 밑으로 기어들어갔다. 경찰 한 명이 위협적인 눈으로 보자 그는 자신의 가슴을 가리켰다. 여기 경찰 수첩이 들어있다. 그런 뜻이다. 그 뜻을 헤아렸는지 경찰이 목례를 했다. 건물에는 현관 비슷한 것이 있기는 했다. 원래 설계도대로라면 대형 유리문이 설치됐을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지금은 합판과 목재 등으로 막혀있다. 그 합판 일부가 떨어져 나가 안으로 드나들 수 있게 되어 있다. 입구를 지키고 있는 경찰에게 인사를 건네고 사사가키는 건물 안으로 발을 들여놓았다. 예상대로 안은 캄캄했다. 곰팡이와 먼지 냄새가 섞인 공기가 텁텁하게 고여있다. 눈이 어둠에 익을 때까지 그는 가만히 서 있었다. 어디에선가 말소리가 들렸다. 한참을 그렇게 있자 주위가 부옇게 보이기 시작했다. 사사가키는 자신이 서 있는 곳이 엘리베이터 홀로 예정된 장소라는 것을 알았다. 오른쪽에 엘리베이터 문 두 개가 나란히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그 앞에는 건축 자재와 전기 부품 등이 쌓여 있었다. 바로 앞은 벽인데 출입구용 네모난 구멍이 뚫려 있다. 구멍 저쪽은 어두워서 보이지 않지만 주차장으로 예정됐던 장소인지도 모르겠다. 왼쪽에는 방이 있었다. 엉성한 합판 문이 대충 달려 있다. 분필로 출입금지라고 휘갈겨 쓴 글자가 보인다. 아마도 공사 관계자가 썼을 것이다. 그 문을 열고 두 남자가 나왔다. 둘 다 사사가키가 잘 아는 같은 반에서 일하는 형사들이다. 그들이 사사가키를 보고 걸음을 멈췄다. 오, 수고가 많군. 모처럼의 휴일인데 운이 없었어. 한쪽이 말을 건넸다. 그는 사사가키보다 2살 위다. 다른 쪽인 젊은 형사는 수사 1과에 배치된 지 채 1년이 되지 않은 신참이다. 아침부터 예감이 불길했다니까요. 그런 예감은 맞지 않아도 되는데 말입니다. 그렇게 말하고서 사사가키는 갑자기 목소리를 낮췄다. 반장님은 기분이 어떠신지. 상대는 얼굴을 찡그리며 손을 내저었다. 옆에서 젊은 형사가 피식 웃는다.
하기야 좀 한가롭게 지내볼까 하던 참이었으니 지금 안에서는 뭐하고들 있습니까? 마스노 선생이 방금 도착했어. 아, 그래요? 우리는 밖을 좀 돌아보고 오려고. 수고하십시오. 밖으로 나가는 두 사람의 뒷모습을 바라본다. 보나마나 탐문 수사 명령이 떨어졌을 것이다. 사사가키는 장갑을 끼고 천천히 문을 열었다. 실내는 7, 8평 정도의 넓이였다. 창문으로 햇빛이 들어오는 덕분에 엘리베이터 홀만큼 어둡지는 않다. 창문 반대쪽 벽 앞에 수사관들이 모여 있었다. 모르는 얼굴도 섞여 있는데 아마도 이 지역 관할인 서우세 경찰서 소속인 듯하다. 나머지는 모두 지겹도록 보아온 얼굴들이다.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 보았던 남자가 맨 먼저 사사가키를 보았다. 반장인 나카스카였다. 짧게 깎은 머리에 렌즈 위쪽 절반이 엷은 보라색인 금테 안경을 끼고 있다. 미간에 잡힌 주름은 웃을 때도 없어지지 않는다. 나카스카는 수고한다는 말도 왜 이렇게 늦었느냐는 말도 없이 그쪽으로 오라는 듯이 턱만 살짝 움직였다. 사사가키는 그쪽으로 다가갔다. 방 안에는 가구다운 가구가 거의 없었다. 벽 앞에 검은색 합성피혁으로 된 긴 의자가 놓여 있을 뿐이다. 잘하면 어른 셋이 끼어 앉을 수 있는 크기였다. 사체는 그 위에 누워 있었다. 남자였다. 긴키의과 대학 교수 마스노 히데오미가 사체를 조사하는 중이었다. 마스노 교수는 오사카 부 검시관으로 일한 지 20년이 넘은 사람이다. 사사가키는 고개를 쭉 빼고 사체를 들여다보았다. 나이는 40대 중반에서 50이 조금 넘었을까. 키는 150센티미터 남짓. 키에 비해서 체구는 약간 뚱뚱한 느낌이다. 갈색 윗도리를 입었고 넥타이는 매지 않았다. 옷가지는 대체로 고급스러워 보인다. 다만 가슴에 직경 10센티미터 정도의 검은 혈흔이 있다. 그 외에도 몇 군데 상처가 있지만 다량의 출혈은 없었던 것 같다. 사사가키가 보기에 몸싸움을 한 흔적은 없었다. 옷 매무새도 흐트러지지 않았고 뒤로 바짝 넘긴 머리도 흐트러짐이 거의 없었다. 몸집이 자그마한 마스노 교수가 일어나 수사관들 쪽으로 몸을 돌렸다.
타살이야, 틀림없어. 교수는 단정적으로 말했다. 자상은 5군데, 가슴에 2군데, 어깨에 3군데. 직접적인 사안은 아마 왼쪽의 가슴 아래의 자상이겠지. 가슴뼈에서 몇 센티미터 왼쪽 늑골 사이로 관통한 흉기가 그대로 심장을 찌른 것 같아. 즉사했습니까? 나카스카가 물었다. 1분 이내에 죽지 않았을까 싶네. 관상동맥에서 터져나온 혈액이 심장을 압박해서 심장 탐포나데를 일으켰을 테니까. 범인의 몸에도 피가 튀었을까요? 튀기는 했겠지만 양은 많지 않을 걸세. 흉기는요? 교수는 아랫입술을 쓱 내밀고 고개를 약간 비튼 채 말했다. 가늘고 예리한 칼로 보이는군. 일반적인 가도보다는 좀 가늘고 아무튼 식칼이나 등산용 나이프는 아닐 걸세. 사사가키는 오가는 대화를 통해 흉기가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다. 사망 추정 시각은요? 이번에는 사사가키가 질문을 던졌다. 전신이 경직된 상태고 시반의 이동은 전혀 보이지 않아. 각막의 투명도는 아주 낮고 약 17시간에서 하루가량 지나지 않았을까 짐작되는군. 부검을 통해 얼마나 좁힐 수 있느냐가 문제야. 사사가키는 자신의 손목시계를 보았다. 2시 40분이었다. 단순 감산을 하면 피해자는 어제 오후 3시경에서 밤 10시 사이에 살해당했다는 얘기다. 그럼 바로 부검에 회부할까요? 나카스카의 물음에 마스노 교수는 즉시 대답했다. 그러는 게 좋겠어. 그때 젊은 형사 고가가 들어왔다. 피해자의 부인이 도착했습니다. 이제야 왔군. 시신을 먼저 확인시키도록 하지. 이리 모시고 와. 나카스카의 지시에 고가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방을 나갔다. 피해자의 신원은 밝혀졌어? 사사가키가 바로 옆에 있는 후배 형사에게 작은 소리로 물었다. 운전면허증과 명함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 근처에 있는 전당포의 주인이더군요. 전당포라. 없어진 것은? 아직 모릅니다. 일단 지갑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문소리가 나고 다시 고가가 들어오더니 뒤를 보며 말했다. 이리 들어오시죠. 형사들이 사체에서 두세 걸음 물러섰다. 고가의 등 뒤에서 여자가 나타났다. 처음 사사가키의 눈에 날아든 것은 선명한 오렌지색이었다. 여자는 오렌지색과 검은색이 섞인 체크무늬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거기에 굽 높이가 10센티미터는 됨직한 하이힐을 신고 있다. 또 긴 머리는 미장원에 금방 다녀온 것처럼 완벽하게 세팅되어 있었다. 짙은 화장으로 강조된 커다란 눈이 벽 앞의 긴 의자를 향했다. 그녀는 두 손을 입으로 가져가면서 딸꾹질을 하는 것처럼 이상한 소리를 냈다. 그러고는 몇 초 동안 몸의 움직임이 정지되었다. 이런 때 괜한 말을 해 봐야 별 소득이 없다는 것을 아는 수사관들은 가만히 상황을 지켜보았다. 마침내 그녀가 천천히 사체에 다가가기 시작했다. 긴 의자 바로 옆에서 걸음을 멈추고 누워있는 남자의 얼굴을 내려다본다. 그녀는 아래턱이 파르르 떨리는 것을 사사가키도 알 수 있었다. 남편분이 맞는지요? 나카스카가 물었다. 그녀는 대답 대신 두 손으로 볼을 감쌌다. 그 손이 천천히 온 얼굴을 덮었다. 그리고 무너지듯이 무릎을 꺾더니 바닥에 주저앉는다. 마치 연기하는 것 같군. 사사가키는 그렇게 생각했다. 그녀의 손가락 사이로 오열하는 소리가 흘러나왔다.